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뉴스입니다. 남양주시가 오남역 도시계획도로 개통식을 진행했습니다. 남양주시는 주민들의 교통 편의를 증진하고자 오남역과 양자지구를 연결하는 도시개설 사업을 추진해왔는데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남양주시가 22일 민선 8기 공약사업인 오남역 도시계획도로 개설공사에 대한 개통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개통식은 주광덕 시장을 비롯한 지역 시도의원과 주민 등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축사 및 테이프 커팅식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도로 개통으로 오남역을 이용하는 시민들의 접근성을 높이고 인근 공동주택과의 연계 도로망 조성으로 주민들의 교통 편의를 제공하며 지역 경제를 활성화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주광덕 시장은 교통 인프라를 구축하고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켜 100만 메가시티 남양주시를 만들겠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소통투데이 장가영입니다.